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스위스 사는 스미스씨입니다. 두 명부터 여섯 명까지 할 수 있는 카드 게임이고요. 발음이 어려운 다양한 카드들을 깔아가며 함께 즐기는 카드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스위스 사는 스미스씨 같은 경우는 총 구십 장의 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앞면을 보시면 어, 발음하기 어려운 이런 낱말들이 위아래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관련된 어, 일러스트가 아주 깔끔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뒷면에는 화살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 화살표 방향이 왼쪽, 오른쪽 잘 섞이도록 카드를 잘 섞습니다. 그 다음에 맨 위에 한 장을 펼쳐 놓으면 되겠습니다. 한 장을 펼쳤는데 어, 이러한 특수 카드가 나오는 경우에는 따로 빼놓았다가 특수 카드가 아닌 카드가 나올 때까지 펼쳐 놓은 다음에 이 특수 카드는 다시 더미에 잘 집어넣고 플레이를 하면 되겠고요. 목소리가 좋다고 생각되는 플레이어가 선을 맡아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선 플레이어는 펼쳐져 있는 카드를 화살표 방향대로 어, 읽습니다. 한 장일 때는 그냥 읽으면 되겠지요. 만약에 바르게 읽었다, 버벅거리거나 끊기지 않고 어, 읽었다 라고 한다면 그 플레이어는 새로 카드를 펼쳐서 오른쪽에 펼쳐 놓거나 아니면 어, 이미 펼쳐져 있는 카드 위에 겹쳐서 놓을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이렇게 펼쳐 놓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 더미의 화살표 방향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플레이어는 이 화살표 방향 순서대로 어, 카드를 읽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플레이어 역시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순서대로 카드를 다 읽었다 라고 한다면 자, 다음 카드를 오픈해서 맨 오른쪽에 놓거나 원하는 위치에 겹쳐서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다음 사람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턴에 어, 틀리게 발음했다거나 아니면 어, 버벅거리거나 했다면 그 해당 카드를 가져가야 합니다. 한 장 이상이라도 그 더미를 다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일종의 이게 벌점 카드가 되는 거고요. 한 장당 마이너스 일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은 어느 한 플레이어가 여섯 장 이상의 카드를 가져가게 되면 게임이 끝납니다.
자, 이 게임에는 세 종류의 특수 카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두 번 말하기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를 뽑은 경우에는 가장 마지막에 펼쳐진 카드 아래쪽에 배치하고 그 낱말은 두 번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수 카드를 뽑은 경우에는 새로 낱말 카드를 뽑은 다음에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배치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겹쳐서 배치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죠. 자, 두 번 말하기 카드가 음, 두 번 겹쳐진 경우에는 그 낱말을 세 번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단어 없애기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가 나왔다면 이 카드는 버리고요. 어떤 카드를 없앨 것인지 결정한 다음에 없앤 다음에 어, 새로운 낱말 카드를 뽑아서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밑에 특수 카드가 있다면 특수 카드 같이 없어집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건너뛰기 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가 나왔다면 마찬가지로 특수 카드가 아닌 카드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펼쳐서 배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플레이어는 건너뛰게 됩니다. 어, 현재 이 카드를 뽑은 플레이어는 자신의 턴을 마친 다음에 다음 사람이 어, 건너뛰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다음 사람이 게임을 계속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어느 한 플레이어의 앞에 여섯 장 이상의 카드가 놓이면 어, 게임을 끝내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꼴찌 플레이어를 제외한 다른 플레이어 중에 동점자가 있다면 꼴찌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카드를 모두 펼쳐서 발음해 보는 것으로 승부를 어, 겨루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 게임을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파티 게임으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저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엔 말 놀이 시간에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두 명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체 학생들에게 보여주면서 함께 발음해 보면서 어, 웃고 떠들면서 수업에 활용해도 좋은 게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두 명 이상 즐길 수 있는 낱말 카드 게임 스위스 사는 스미스씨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